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View 채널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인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엑센트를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엑센트는 소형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에스유브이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세단 라인업이 줄어드는 추세였지만 현대는 여전히 합리적인 가격과 실용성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해 엑센트를 발전시켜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기존보다 한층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기술, 그리고 뛰어난 연비 효율성을 갖추고 있어 도심형 패밀리카나 첫 차로 고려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엑센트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보다 역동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넓게 뻗은 cascading 그릴과 얇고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인상적입니다. 헤드램프 안에는 주간주행 등이 매끄럽게 통합되어 있어 낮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은 매끈한 캐릭터 라인이 강조되어 있으며 쿠페 스타일의 루프라인이 적용되어 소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스포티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입체적인 테일램프 디자인이 돋보이고 크롬 장식이 추가되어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젊은 세대는 물론 중장년층까지 아우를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현대 엑센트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일 점 육 리터 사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약 백이십오 마력의 출력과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무단 자동 변속기 씨브이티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효율적이고 매끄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 다른 옵션으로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모델은 일 점 육 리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약 백사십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합니다. 연비 효율성은 복합 기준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에 달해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주행 성능은 소형 세단답게 가볍고 민첩합니다. 스티어링은 정확하면서도 부드럽게 반응하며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인 코너링을 지원합니다. 고속 주행 시에는 엔진 소음이 잘 억제되어 이전 세대보다 정숙성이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차 시와 저속 주행 시 전기 모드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도심에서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내를 보면 현대는 이번 엑센트에서 더 이상 단순히 저렴한 세단이라는 이미지를 탈피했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은 현대의 상위 모델들과 유사한 느낌을 주며 고급스러운 소재 사용과 깔끔한 레이아웃이 눈에 띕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크기로 차량 정보를 선명하게 표시해주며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그래픽이 달라지는 재미 요소도 있습니다. 공간 활용성도 개선되었습니다. 뒷좌석은 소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레그룸과 헤드룸이 넉넉해 성인 두 명이 타기에 충분히 편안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사백오십 리터 이상 확보되어 있어 일상적인 쇼핑이나 여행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또한 전좌석에 유에스비-C 포트가 마련되어 스마트 기기 충전 편의성을 높였으며 무선 충전 패드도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인조가죽 시트, 열선 및 통풍 기능, 전동 조절 시트까지 지원해 가격 대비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에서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는 과거에는 고급차에서만 볼 수 있었던 기능들이지만 이제 소형 세단에서도 누릴 수 있게 된 것이 큰 장점입니다. 가격대는 합리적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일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옵션과 트림에 따라 이만 이천 달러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이만 사천 달러에서 이만 팔천 달러 사이로 예상됩니다. 이런 가격대라면 경쟁 모델인 토요타 야리스나 혼다 시티보다 충분히 경쟁력이 있으며 현대의 넓은 서비스 네트워크와 보증 정책까지 고려하면 장기적인 유지비에서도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이천이십육 현대 엑센트는 세련된 외관, 효율적인 powertrain, 향상된 실내 품질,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두루 갖춘 모델입니다. 첫 차를 고민하는 젊은 세대나 실속 있는 세컨드 카를 찾는 가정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현대가 소형 세단 시장에서 여전히 강자로 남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모델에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천이십육 현대 엑센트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최신 자동차 리뷰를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채널 Auto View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